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눌 주제는요, 아동 청소년을 위한 브레인 싱잉볼 마음챙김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2011년부터 이제 뇌기반 심리 상담을 시작했고요. 마음챙김 이론에 관심이 있어서 이제 박사과정부터 공부를 하게 됐는데, 현재 저는 재활심리 전공을 했고요. 현재 힐링센터에서 뇌기반으로 아동들, 그 다음에 성인들, 노인에 이르기까지 마음챙김과 접목한 심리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2013년부터 이제 뇌기반 심리상담을 해오면서 많은 대상자들을 만났는데요. 싱잉볼을 만남으로 해서 이렇게 시너지가 되는 이런 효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아동 청소년을 위한 브레인 싱잉볼 마음챙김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하고요. 이 프로그램은 앞으로 이제 싱잉볼 협회에서 프로그램으로 소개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제 자료 화면은 제가 작년 2019년부터 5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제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브레인 마음 챙김 명상 실습을 했던 자료 화면인데요. 지금까지 총 한 72회기 정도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서 명상 훈련을 하기란 좀 쉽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일단 가만히 있질 않잖아요, 아동들이. 그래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좀 모색했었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저희가 명상이 좋다는 이유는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명상을 하면 뇌가 변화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도 익히 알고 있으실 텐데요. 우선은 이제 우리가 흔히 느끼는 일단 불쾌한 감정이나 이런 것들은 우측 우리 앞 이마 쪽에, 오른쪽 앞 이마 쪽에 있는 뇌인 우측 전전두 피질이 활성화됩니다. 그런데 명상훈련을 계속 지속해서 하게 되면은 좌측 전전두 피질이 활성화됨으로 해서 우리의 뇌에 긍정적인 정서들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변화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에스트로겐의 효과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기도 하고, 그리고 학습과 기억, 감정 조절에 이제 도움이 되는 우리 뇌의 해마라는 부분과, 그 다음에 우리가 타인의 감정을 교류하고 아픔을 함께 공유하고 연민하는 그런 전측 대상의 뇌의 부분, 그리고 인지를 활성화시키는 측두와 두정계에 있는 뇌의 활성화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의학적으로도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이 명상 프로그램을 싱잉볼과 함께 아동 청소년에게 도입을 한다면 이것이 바로 이제 게놈 프로젝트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런 취지로 브레인 마음 챙김 명상 프로그램을 도입하게 됐습니다. 이 브레인 마음 챙김 명상을 시도하게 되면요. 일단 이 아동 청소년 때는 뇌 가소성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일 때입니다. 그래서 명상 훈련을 통해서 뇌 가소성을 이제 좀 더 활성화시키고 뇌를 변화시키면 그게 이제 우리 사회를 아름답게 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취지로 2년간 명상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 오픈 집단으로 진행했어요. 개방 집단으로 진행을 했는데 72회기 동안 이제 코로나가 이제 일어나기 전에는 팬데믹 현상이 일어나기 전에는 한 8명 정도의 참석자가 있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한 4명 정도의 이제 그룹으로 쭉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2년 동안 참석했던 내담자가 2명이 있는데요. 그 아동들은 되게 학교 현장, 가정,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교육 장면에서도 아주 인성적인 부분에서 많은 도움이 됐다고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이제 싱잉볼 브레인 마음챙김 명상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넘길게요. 자, 싱잉볼 브레인 마음챙김 명상의 목표를 저는 5가지 스텝으로 나누었는데요. 보시면은 우측에 MIPROG라고 되어 있는 #1, #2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이 명상 프로그램의 그 메타 인드라망 프로그램의 첫 번째, 두 번째 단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텝 1부터 시작해서 스텝 5까지 총 12단계의 뇌 활성화를 시켜줄 수 있는 프로그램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 스텝은 좌우 뇌의 활성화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스텝에서는 좌뇌와 우측 전두엽의 향상을 시켜줄 수 있는 또 이제 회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좌뇌와 우뇌의 교감 능력을 향상시켜주고 명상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뇌의 안뇌라고 할 수 있는 이 제가 여러분들과 나중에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속뇌라고 할 수 있는 변연계에 있는 부분에 이제 아몬드라고 하는 편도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insula라고 하는 뇌섬엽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시각적이고 정서적인 그런 시지각 능력을 배양할 수 있는 스텝이 세 번째 스텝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스텝은요, 트라우마를 재구성하고 사회성을 향상시키는 메모리를 다시 재구성하는 그런 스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나와 타인의 어떤 인드라망을 비로소 다룰 수가 있는데요. 내가 나로서 긍정적으로 플로우 상태, 몰입 상태로 갈 수 있고 메타인지를 통해서 리더십을 길러줄 수 있는 그런 사회성을 함양할 수 있는 마지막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싱잉볼 마음챙김 명상의 5가지 스텝의 주요한 원리는요, 불교의 사념처인데요. 바로 신, 수, 심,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몸에 대한 알아차림, 감정에 대한 알아차림, 마음에 대한 알아차림, 그리고 환경에 대한 알아차림, 이 4가지 기제를 통해서 이 5가지의 스텝을 통해서 싱잉볼 브레인 마음챙김 명상 프로그램의 베이직과 인텐시브 코스로 나눠져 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금 brain적으로 얘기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고 어려운 부분도 있으실 거고 되게 익숙하게 생각하시는 부분도 있을 텐데요. 오늘 저랑 약간 무드라 형식으로 좌뇌 우뇌를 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동들하고 우리의 뇌를 이해시킬 때 가장 좋은 방법이었거든요. 자, 우선은 손을 오른쪽은 저희 우뇌라고 하고요. 주먹을 쥐면 되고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왼쪽은 좌뇌라고 합니다. 이렇게 둘이 붙여져 있으면 우리의 우반구와 우리의 좌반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뇌를 이해시키고 이제 왜 교감이 중요한지를 첫 번째 스텝에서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텝에서 우리의 좌뇌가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조율해 나가는지를 재밌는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과 마음챙김하면서 나누게 됩니다. 뭐 자세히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저 오늘 컨퍼런스 시간이라서 이 정도 제가 소개만 드리고요. 자, 다음은 두 번째는요, 상위뇌와 하위뇌의 균형인데요. 또 이제 저희 뇌를 뇌 신경심리학자는 3층의 구조로 되어 있다고 얘기합니다. 1층의 스텝은요, 파충류의 뇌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소뇌 중추라고 하고요. 2층의 뇌는요, 변연계의 뇌다. 변연계가 관장하고 있고, 그다음에 포유류의 뇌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정서를 관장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저랑 오늘 손바닥으로 이렇게 한번 펴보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안뇌인, 속뇌인 변연계라고 보시고, 그리고 이 변연계에 아몬드와 insula가 있는 거 엄지손가락 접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위 뇌인 우리 대뇌 겉피질로 구성되어 있는 3층 뇌인 전두엽입니다. 이 전두엽이 우리 유인원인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이 겉껍질의 뇌인데요. 이 상위 뇌를 활성화를 시켜주기 위해서 이제 다음 스텝을 배우게 됩니다.
자, 이런 형식으로 1단계는 좌우뇌의 활성화를 돕고 2단계에서는 상위뇌와 하위뇌의 균형점을 마련하는 아이들과 훈련을 함으로 해서 아동 청소년 아이들에게 분노 대신에 어떻게 상위뇌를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controlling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다음 한번 볼게요. 자, 다음은 기억의 밸런스인데요. 암묵 기억을 외형 기억으로 이제 만들어주는 기억 이제 과정입니다. 아까 제가 상위뇌를 활성화한다 이 말이 조금 생소하게 생각 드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보통은 느끼고 바로 행동하게 됩니다. 우리의 아동 청소년들이요. 그런데 느끼고 생각하고 머물러서 그 다음에 행동하게 하는 기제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복되는 우리 마음챙김의 근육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싱잉볼의 동기화 현상을 이용해서 재밌는 활동을 통해서 top-down 방식으로 하향식으로 아이들의 자동조정 리모컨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는 이제 프로그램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참여하시면 아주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네 번째 단계로 자아물아일체라고 해서 이제 우리 의식에 대해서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제가 이제 개발한 브레인 마음챙김 명상 프로그램은요, 총 스텝이 5가지 단계인데 한 2년 반 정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런데 이제 앞에서 봤던 좌우뇌의 활성화 정도만 이제 하더라도 한 6개월 정도만 해도 아이들의 주의 집중이 놀랍게 향상됩니다. 자, 그래서 이 네 번째의 자아물아일체 의식의 바퀴는요, 조금 좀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데니얼 시겔이라는 박사님이 shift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의 감각과 우리의 이미지인 심상과 그 다음에 감정, 생각 이런 것들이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 우리의 의식의 바퀴 속에서 집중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마인드 통찰 기법이라고 합니다. 다음 볼게요. 다음 슬라이드로 보겠습니다. 잠깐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PDF 자료가 있으시잖아요. 슬라이드가 넘어가지 않아도 그걸 참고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인드라망인데요. 바로 나와 너, 자기와 타자의 통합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이 명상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트레이닝을 통해서 좀 조율하고 harmonics를 이제 일으킬 수 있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즐거운 시간에 몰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갈등을 통해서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교감에서 리더십을 일으키는 거기까지가 이제 다섯 번째 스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좀 더 싱잉볼 브레인 마음챙김 명상의 이제 프로그램을 좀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리고 싶은데요. 잠깐만요. PPT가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네. 네, 싱잉볼 브레인 마음챙김 명상 프로그램의 이제 자세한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그 첫 번째 스텝인 좌우뇌의 활성화 단계인데요. 바로 교감과 방향을 재설정하고 이야기하면서 조율하는 단계입니다. 바로 이제 불교의 신념관에 따르면 우리 이제 몸에 대한 감각의 알아차림하는 시간인데요. 우리 이 마음챙김이라는 뜻은요, 사띠라고 합니다. 이 사띠는 특별한 주의를 말하는데요. 우리 그 아동들은 코로나가 일어난 팬데믹 현상이 일어나고 나서 어머니들이 되게 힘들다고 많이 호소하세요. 왜냐하면 아이들과 함께 있으면서 좀 더 정서적인 교감도 하고 상호작용도 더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학교에서 이제 온라인 수업을 함으로 해서 아이들의 좋지 않은 점도 더 많이 노출되고 그러다 보니까 훈육이 더 좀 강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아이들과 정서적인 교감이 되게 애착관계가 많이 불안정 애착으로 바뀌어지는 그러한 경험들을 많이 호소를 하세요. 저희 이제 이 싱잉볼을 통해서 명상 프로그램을, 마음챙김 명상 프로그램을 할 때 이 참여한 아이들은 온라인 강좌를 듣던, 그 다음에 또 유튜브나 영상을 미디어를 보던 이제 바로 이제 억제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보통 이제 코로나 터지기 전에 저희가 1년 정도 주의 집중과 관찰, 머물러서 관찰하는 그 과정까지를 참석했던 내담자들이 있었는데요. 그 내담자들은 이제 팬데믹 현상 이후에 온라인 강좌를 들으면서도 이제 자기의 욕구를 잘 조절하고 부모님과 오히려 그 시간을 상호작용하는 시간으로 좀 더 풍부하게 많이 활용했다라는 피드백을 부모님으로부터 이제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몸에 대한 알아차림은 우리가 아동들은요, 항상 뭔가 움직여요. 손을 이제 꼼지락꼼지락 거린다든지 아니면은 손톱을 뜯는다든지, 그 다음에 손에 이제 입으로 가져가거나 아니면 <laughs> 코를 판다든지 이렇게 싱잉볼 명상을 하고 있으면 저희가 이제 누워서 명상을 진행하는데 이제 그렇게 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내가 나의 몸을 의도적으로 긴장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가장 내 몸을 편안하게 하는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내 몸이 편안하게 호흡하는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를 아동들은 잘 알아차림에 집중하기가 힘들었는데 싱잉볼 명상이 반복됨으로 해서 아동들이 아, 이렇게 쉰다는 것이 아, 내 몸이 이렇게 쉬는 거구나 라고 알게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몸에 대한 알아차림 과정인데요. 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활동으로 위에 표에 보듯이 이렇게 진행됩니다. 우선은 저희가 처음에 20분은요, 싱잉볼 명상으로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싱잉볼 명상이 끝나면 이제 활동을 소개하게 됩니다. 오늘 이제 선생님과 할 주제는 이런 이런 겁니다 라고 소개를 하고요. 그리고 실행 기능의 일환으로서 이제 어떤 간단한 활동들을 하게 되는데, 바로 이제 뭐 호흡에 대한 피드백을 하기 위해서 바람개비를 만들어서 이제 선하게 미풍이 부는 호흡 정도가 어떤 호흡인지 피드백을 받도록 합니다. 그래서 바람개비를 만들기도 하고요. 삐에로 인형을 가지고 내가 움직임이 멈췄을 때 어떤 느낌이고 싱잉볼의 진동과 내 몸의 움직임이 오뚜기가 어떻게 이제 균형 잡혀가는지 그런 것들을 신체적으로 알아차림하는 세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좀 전에 이제 그 여울님이 학교 폭력 이야기 하셨는데요. 꼭 학교 폭력까지가 아니더라도 학교 복도에 지나가거나 이러면 아이들이 이제 툭툭 그냥 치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끼리 이제 사적 영역이라든지 사적 공간을 유지하는 방법을 좀 잃어버린 경우가 참 많은데요. 그럴 때 이제 풍선을 가지고 나의 바운더리, 나의 사적 공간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차림하게 해서 상호작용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자운의 활성화를 돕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회기에 보면 이제 두루마리 휴지를 통해서 몸에 대한 알아차림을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것도 아이들이 참 재밌어한 활동인데요. 이제 휴지를 이제 몸에 미이라처럼 감게 돼요. 그래서 싱잉볼 진동이 울릴 때마다 아동이 이제 이 휴지를 어떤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움직이면서 이제 푸는 과정을 하는데요. 아이들이 이게 되게 그 붕대 감는 이것이 되게 이제 관심받고 사랑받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나의 이제 아픈 부위나 내가 힘들었던 부위를 이제 돌봄을 받는 느낌이 들기도 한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어요, 아이들한테.
그리고 이 미라같이 이 두루마리로 말려있는 이 휴지들을 빠르게 풀려고 하면 절대 풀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singing bowl 진동에 맞춰서 천천히 어떻게 감겨 있는지의 중심을 잘 관찰하면서 푸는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이 몸에 대한 감각에 알아차림하고 주의 집중하는 그런 세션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제가 프로그램은 앞으로 이제 저희 한국싱잉볼협회에서 그 아동 청소년 대상으로 해서 브레인 마음 챙김 프로그램을 이제 베이직 과정을 진행을 할 건데요. 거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단계가 뭐냐면 emotion 단계인데요. Emotion 단계는 이제 나의 내부에 대한 알아차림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내부에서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나의 감정에 대한 알아차림을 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아이들한테 감정이 뭐냐 물어보면 잘 모르거든요. <laughs> 아이들이 그냥 좋아요, 싫어요, 괜찮아요, 뭐 별로예요. 이렇게 평가적인 인지를 많이 발동을 하는데요. 이럴 때 이제 명상의 전통적인 기법인 행, 주, 자, 와라고 해서 이제 걷기도 하고 머물러 있기도 하고 앉아서 명상을 하기도 하고 먹기 명상을 하고 누워서도 명상하는 이런 행위를 해봄으로 해서 감정적인 알아차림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까지 저희가 6회기 정도까지 해서 이제 몸에 대한 알아차림과 감정에 대한 알아차림 6회기가 기본 베이직 프로그램이고요. 그리고 좀 더 인텐시브하게 들어가면 이제 마음에 대한 알아차림과 그 다음에 환경에 대한 알아차림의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아동과 함께 이런 그 브레인 마음 챙김 명상을 하면서 아동들과 좀 더 많은 이제 상호작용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고요. 특히나 부모님의 피드백이 너무 좋아서 지금까지 2년이 넘었는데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 중에 좀 부족함이 있었다면 제가 여러분들의 질문을 통해서 대답을 하는 걸로 하고요. 제 사례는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